네, 여기는 그랑프리 골프 코스입니다. 네, 얼마 전에 여기 코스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네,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코스는 보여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 이제 리조트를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내일 만약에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라운드를 해서 코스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그랑프리 리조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뭐 들어가는 입구부터 남다릅니다. <laughs> 네. 예, 길이 참 좋죠. 네. <laughs> 네, 여기 그랑프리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그랑프리 골프장 내에 있는 호텔입니다. 호텔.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방은 이렇게 몇 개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골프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네, 여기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드디어 여기 이제 운영하시는 분하고 연락이 돼서 계약을 해가지고 여기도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자, 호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로비인데요. 네, 로비는 뭐 좀 작게 돼 있습니다. 네, 로비는 이렇게 조금 작습니다. 예, 저기 이제 음료수 같은 거 팔고요. 예, 카운터 이렇게 있어요. 예. 네, 여기는 이제 뭐 일반 호텔이라기보다는 골프 리조트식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여기 운영하시는 이 대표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랑 이제 연락이 돼서 네, 그랑프리하고 여기 칸차나부리 3색 골프, 아, 3색이 아니구나, 4색, 5색, 네, 골프를 팔 건데요.
예.
아우, 만나보니까 너무 친절하시고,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네, 손님들 오시면 아주 잘 대해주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주 잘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저 방 좀 보여주겠습니까?
예, 방 보시죠. 예.
예. 네, 여기 4층까지 있는데요. 네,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네. 그래서 1, 2, 3층은 일반 객실이고 4층은 스위트룸이라고 합니다. 자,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냥 일반 딜럭스 룸입니다. 예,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옷장. 네, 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네. 오, 방이 상당히 쾌적해 보이네요. 네. 통풍이 아주 <laughs> 잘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침대도 고급스러운 매트리스 같이 보이는, 제가 앉아봐서 모르지만 아무튼 <laughs> 그렇게 보이는 침대가 있고요. 방 크기도 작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예, 꽤 큰 편은 아니지만 아무튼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 화장실, 네, 샤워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샤워실도 이렇게 따로, 예, 나눠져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뭐 헤어드라이어하고, 예, 세면대하고, 예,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냉장고도 예, 작은 게 아니라 큼지막한 게 있습니다. 네, TV도 있고요. 여기 편하게, 예, 앉아서 뭐 할 수 있는 <laughs> 테이블도 아주 크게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대박이네요. <laughs> 예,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저 멀리 뭐 산도 보이고요. 와, 산도 진짜 예쁘네요. 와, 산맥이요. 하나하나 다 보입니다. 예. 너무 예뻐요. 그리고 골프 코스도 이렇게 보이고요. 저기 보시면 커피라고 있는데, 네, 커피 파는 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은, 예, 클럽하우스도 있습니다. 야, 여기 뭐 하늘하고 산하고 골프장하고 어울려져 가지고, 와, 풍경 너무 좋은데요. 와, <laughs> 아, 진짜 좋습니다, 여기. 네. 와, 방은, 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방은, 어우, 샹들리에도 있네요. <laughs> 네. 예, 방은 아주 깔끔하게, 예, 넉넉한 공간에 아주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복도 끝쪽, 예, 계단실인데요. 예, 이쪽에 보면, 어우, 이 수영장이 전에 골프 치러 왔을 때는 안 보였는데요. 수영장 뭐 엄청난 게 있네요, 여기. 예, 진짜 깔끔하고, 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와. 네, 그리고 이 수영장 뒤편으로요. 예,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예, 바로 위에는 골프장이고요. 저쪽 뒤편, 예, 저쪽 뒤편, 와, 진짜 풍경 예술입니다, 예술. 예. <laughs> 네, 이 방은 4층에 있는 스위트룸입니다. 네, 여기는 기본비가 좀 더 비쌉니다. 네, 얼마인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와, 이 방이 대박이네요. 여기 뭐, 와, 소파랑, 예, 응접실이, 와, 진짜 크게 있어요. 그리고 뭐 풍경은 아까 밑에보다 훨씬 더 좋네요. 와, <laughs> 야, 여기는 이제 골프장이 확 내려다 보이고요. 와, 바깥 풍경. 하, 진짜, 와, 뭐, 와, 너무 예쁩니다. 예, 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와, 진짜 예쁘네요. <laughs> 예, 그리고, 예, 이쪽에 보시면 이제 침대가, 예, 킹 사이즈 침대가 있습니다. 예. 아, 침대도 뭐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있네요. 예, 여기는 공간 자체가, 예, 밑에, 예, 일반 디럭스 룸에 뭐 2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방이 엄청나게 큽니다. 와, 저 위에 저 샹들리에도 아주 멋진 게 달려 있고요. 예, 응접 세트도 고급스러운 게 있습니다. 네, 냉장고는 밑에 있는 거랑 똑같은데, 예, 큼지막한 사이즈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옷장은, 예, 오픈식입니다. 오픈식. 그리고 여기 캐리어 놓는 공간이 있고, 오, 화장실도 대박이네요, 여기. <laughs> 우와, 화장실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샤워 공간 엄청나게 넓게 저 안쪽에 있고요. 예, 뭐 변기나 세면대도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여기, 예, 욕조까지 있습니다. 욕조까지. 네, 버블은 안 되지만 아무튼 이렇게 욕조까지. 와, <laughs> 와, 화장실, 예, 대박입니다, 대박. 아, 좋습니다. 진짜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예, 아주 잘 해놨네요, 여기. 네, 여기 그랑프리 호텔에 머물게 되면요, 아침에 캐디들이 다 여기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바로 이제 클럽하우스 이동해서, 예, 바로 라운드 가시면 되고요. 아침, 점심은 이제 클럽하우스에서 드시게 됩니다. 클럽하우스에 식당이 있거든요. 거기 드시고, 저녁은 이제 요 근처에 한국 식당이 있어요. 네, 거기서 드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라운드, 예, 가실 분들은 또 미리 얘기하시면 외부 라운드도 가능합니다. 이 근처에 뭐 아티타야, 블루 사파이어, 뭐 그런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그랑프리 골프장에서요, 차로 한 5분 거리에 있는 이제 식당인데요. 이거는 이제 외부 손님 받는 식당은 아니고요. 사실 그 그랑프리에서 한국 음식을 안 하거든요. <laughs> 예, 세끼 다 이제 뭐 태국식하고, 뭐 한국 음식은 이제 뭐 김치나 뭐 두루치기 같은 거 한 번씩 나오긴 하는데, 예, 전통적인 한국 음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수기 때도 여기서 드실 수 있고요. 성수기 때는 여기서 이제 뷔페식으로, 예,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해가지고 저녁마다, 예, 아침 점심은 골프장에서 드시고, 저녁은 이제 여기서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원하시면 뭐, 예, 나오기 귀찮으시면, <laughs> 예, 골프장 안에서도, 예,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여기 아까 이 대표님이 이제 직접 하시는 건데요. 네, <laughs> 음식 잘하는 직원들을 섭외해가지고, 예, 음식 아주 맛있다고 <laughs> 자부를 하시네요. <laughs> 네, 예, 여기 그랑프리는, 예, 이런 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귀찮으시면 새끼 다 골프장에 다 드셔도 되고, 네, 한국 음식 맛있는 거 좀 드시고 싶으시면 저녁에는 뭐 비수기든 성수기든 나와서, 예, 여기서 드시면 됩니다. 네, 지금 뭐 이렇게 뭐 손님이 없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는, 예, 외부 손님 안 받습니다. 네, 그랑프리 리조트 손님만, 예, 오셔서 드시는 거예요. 예. 아, 대표님, 네, 여기는 이제 외부 손님 안 받는 식당 맞죠?
예. 예, 외부 손님은 받지 않고 저희가 비수기 되면은 사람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한국 식당입니다.
아, 그러면 성수기 때도 여기, 예.
성수기 때는 이제 이쪽 보시다시피 뷔페로 깔고요.
아, 뷔페로 깔고, 예, 예.
예. 사람이 이제 몇 사람 비수기 때 안 되면은 저희가 차림으로, 예, 기본, 예, 드시고 싶은 건 그 전날 물어봐가지고 그 전날 요리를 해줍니다.
아, 차림으로 원하는 거, 예. 아, <laughs> 아, 그러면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예, 아, 다 되고요.
아, 다 됩니다. 예.
그럼 여기 음식은 맛있습니까?
음식 맛있습니다.
아, 진짜요?
왔다 가셨던 분들이 다 맛있다고 그럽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믿고 그러면은 나중에 손님들, 예, 오시면은, 예, 맛있는 음식 좀 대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